네, 작가님들 교재 10-A 페이지이고요. 별궤적 합성 프로그램, 즉 스타트레일스를 사용해서 인터벌로 촬영한 결과물들을 한번 붙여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 스타트레이스라는 폴더 안에 보내드린 요 프로그램도 다 있으니까요. 요 안에 들어가셔가지고 보시면 바로 startrace.exe라고 되어 있는 실행 파일이 있습니다. 요걸 작가님들 따로 컴퓨터에다가 프로그램 폴더 자체를 아예 복사를 해 놓으시고 그렇게 쓰셔도 되고요. 바탕화면에다가 이 프로그램을 갖다가 끄집어내고 싶으시면 오른쪽 버튼 클릭하셔가지고 바로 보내기 부분에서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라는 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스타트레이스 프로그램이 실행 파일이 이제 바탕화면으로 바깥쪽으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요걸 더블 클릭하시면 여기서 이제 열리는 거죠. 자, 일단 촬영한 사진들을 불러갖고 와 보겠습니다. 인터벌로 촬영한 별궤적 사진입니다. 요 샘플들도 다 보내드릴 거예요. 네, 같이 보내드린 폴더 중에 바로 스타트레이스 컬렉션이라고 하는 폴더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 폴더 안에 있는 처음부터 마지막 맨 끝에 있는 거는 미리 이제 한번 예전에 만들었던 거고요. 여기까지 열기 하면 이 안으로 다 들어옵니다. 요걸 갖다가 여기 보시면 바로 스타트레이스, 요게 렌더링 아이콘이에요. 요거를 콕, 콕 클릭하시면 돼요. 콕 클릭하시면 이렇게 별도의 렌더링, 즉 블렌딩 모드 옵션 패널이 뜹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요거 지금 이미지처럼 이렇게 중간중간에 인터벌로 촬영하시다 보면 중간중간이 살짝 그 1초 정도 인터벌 간격에 있는 사이가 이렇게 끊어지죠. 이렇게 끊어져 있는 상태들을 갖다가 그냥 그대로 하실 건지, 그 사이에 떨어져 있는 갭을 묶을 건지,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without gaps, 그래서 간격을 없앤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서로 붙여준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상태로 오케이 하시면 별거 없습니다. 이걸로 해서 오케이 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파일들을 읽으면서 별궤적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붙여줘요.
요 속도는 작가님들 이제 갖고 보유하고 계시는 컴퓨터의 성능에 따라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도 있고 금방 끝날 수도 있고, 지금 제가 지금 보여드린 요 노트북은 같이 화면까지 같이 녹화를 하고 있다 보니까 약간 CPU 과부하가 생겨서 약간 좀 속도가 떨어지는데요. 컴퓨터 사양이 괜찮으시면 한 1분도 안 돼서 요 정도면 다 끝이 날 겁니다. 일단 총 장수가 지금 132장이에요. 요거 30초 간격으로 30초 셔터를 열고 1초 간격으로 해서 132장이니까 대략 이제 1시간, 한 10분, 15분 뭐 그 정도쯤 걸린 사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충분히 충분히 동그랗게 만드시려면 뭐 아까 말씀 그 전에 다른 촬영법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못해도 최소 200장에서 많게는 한 400장 정도까지 돌리시면 사이사이 떨어진 거 없이 전체적으로 쭉 길게 돌아가는 사진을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인터넷에서 보신 사진 중에 많이 이렇게 거의 만지 원형처럼 되어 있는 거는 거의 8시간, 9시간 돌린 거예요. 네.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쭉 돌아간 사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간단하지 않습니까? 간단합니다. 네, 엄청 간단해요. 일단 이 옵션 메뉴에서 이 스타트레일스 명령 이 렌더링 아이콘을 하시면 나오는 대로 요 아래쪽에 있는 것부터 먼저 한번 연습해 보시는 거예요. 요 컬렉션, 즉 인터벌로 촬영한 사진들도 같이 폴더 안에 다 수록을 해 놨으니까요. 작가님들 프로그램 실행시키셔가지고 똑같이 그렇게 한번 실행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간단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